시작하기 전에 여러 다른 정보 선생님들 중에서 정말로 능력도 많으시고 이제 AI 관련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떻게 연이 닿아서 제가 발표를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어떤 부분으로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라고 해서 두 가지를 생각을 해봤어요. 그냥 운영면, 그 다음에 환경 구축면, 이렇게 두 가지를 신경을 써서, 제가 현재 발표하는 내용이 동아리 운영 사례이기 때문에, 그래서 운영과 내용보다는 운영과 환경 구축 이런 쪽에 좀 말씀을 드리면 좋지 않을까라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래서 We Dream, 저희 학교에 이제 쓰는 용어이기도 하고, 저의 닉네임이 꿈따라입니다. 그래서 이제 학급에서 쓰는 그푼도 꿈따라예요. 꿈을 따라가라. 그래서 드림이라는 <laughs> 말과 잘 맞아서, 꿈따라라고 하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고요. 동아리에서 아이들한테 강조하는 것도 꿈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동아리를 이제 저희 송내중학교 첫 해에 가서 1학년 아이들 대상으로 소프트웨어 동아리를 이제 만들었죠. 만들어서 이제 선도학교도 그때부터 했는데, 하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2학년 가서 자율동아리 만들 테니 이게 계속 해주세요라고 이야기 하더라고요. 그래? 그러면 너네가 운영해봐라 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학생 운영진을 만들고, 그래서 2학년이 올라가는 애들 4명을 운영진으로 하고, 1학년 애들을 쭉 뽑아갖고 1학년 애들은 학생 역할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시켜보니까 애들이 너무 잘해요. 그래서 제 손이 들어가고 애들끼리 너무 잘해서, 아, 이렇게도 굴러가는구나. 그럼 쭉 더 계속하면 되겠구나. 그 다음에 애들끼리 이제 잘하고 열심히 하는 애들이 좀 운영진으로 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입소문이 좀 나왔고 부모한테 <laughs> 거기 들어갈 수 없냐고 전화가 와요. 그래서 특목고 지원하는 아이들이나 그런 아이들이 이제 좀 포진이 돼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도 있고 해서 1학년 이제 아이들 중에서 뽑아서 이제 뽑는데 저는 전혀 관여 안 해요. 재학생 아이들이 아이들을 이제 뽑는데 그런 과정에서도 또 입소문이 좀 나가고, 아, 우수한 학생들이 이렇게 하면 모일 수 있구나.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이제 5년 차거든요. 그래서 5년 차가 돼서 자, 떠나는 상황이 되니까 이게 좀 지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이제 생겨서 작년부터는 이제 어떻게 하면 지속시킬 수 있을까, 그런 쪽으로. 사실 중학교 동아리는 교사가 그 학교를 뜨면은 거의 죽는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오랫동안 유지시킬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서 동아리 지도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1년 흐름을 먼저 말씀드리면 비슷합니다. 동아리 활동을 3월 달에 활동 계획을 세우고 1학년 별도 모집을 하는데, 1학년 학생들 모집을 할 때는 그냥 일반 창체 동아리 모집할 때는 똑같이 모집해요. 그냥 거기에 저희는 창의 인성부인데 거기에 맡겨서 우리 몇 명까지만 받을게요 라고 해서 모집을 하는데, 저희 학교는 이제 보통 동아리가 한 학급당 학생 수는 28명, 29명쯤 되는데 동아리는 20명 좀 난짓 안 되거든요. 그런데 저희 동아리는 30명이에요. 2학년 4명, 3학년 4명, 1학년 22명. 그래서 PC 수 30대라서 30대 꽉 채워서 이제 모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동아리 활동 계획을 세울 때 자율 동아리하고 연계해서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애들한테 너네가 자율 동아리 알아서 세워라. 전혀 관여 안 하고요. 창체 동아리는 자료 책 같은 거 하나 줍니다. 교육청에서 요즘 소프트웨어 중심사회나 이런 사이트 보면 좋은 책 많잖아요. 융합 관련 자료도 있고 책 하나 딱 던져주고 여기에서 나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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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집중적으로 하면 좋겠다라고 딱 이 정도만 얘기해주고 너네가 뭐 할래? 나한테 자료 줘. 그럼 그거 갖고 이제 계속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1학년 생활기록부 작성 위해서 7월 달에 한번 하고 이제 9월 달부터 이제 연말 동아리 발표 때 이제 그 준비를 시켜요. 준비시켜갖고 항상 동아리 발표회를 꼭 참여하게. 그러니까 저희 이제 소프트웨어 동아리다 보니까 거의 전시마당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동아리 발표 무조건 참석하게 하고 애들한테 홍보하게 하고 그때 내년도 학생애들을 모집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 형태로 이제 1년의 흐름이 가고 그 1년 흐름이 이제 요런 결과물로 포스터도 이제 애들이 만드는 거고 저 수정과 모집 포스터도 이름을 이제 무슨 말씀 안 드렸는데 수정과는 저 이름도 애들이 지었어요. 뭐냐, 수학, 정보, 과학, 융합 동아리입니다. 그래서 애들이 이제 일기 애들이 제가 이제 감첫해 그 애들이 막 열심히 상의해서 자기네가 자율 동아리 시간에는 수학하고 과학 하겠다. 자기네들은 이제 고등학교 좋은 데 가고 싶으니까. 근데 정보도 해야 되겠으니 제가 또 정보 과목이니까 동아리 창체 동아리 시간에 정보하고 자율 시간에 수학, 과학 하겠다. 그래서 수정과라고 하는 이름을 이제 애들이 지었고, 그래서 저거에서 모집 포스터하고 저는 이제 저도 구글 클래스룸 쓰기 때문에 클래스룸에 창체 동아리 활동과 자율 동아리 활동, 그다음 미트 이런 거 이용해서 수업을 쭉 진행을 하고요. 12월 달에 이제 연말에 저 안경 쓰고 있는 저게 이제 작년에 제가 이제 부서를 이제 여러 번 옮겨 다녔는데 작년에 이제 어울림 한마당 동아리 발표회가 코로나 때문에 그 재작년은 못했고 작년에는 그 유튜브로 했습니다. 그래서 발표 영상 미리 사전 찍어 놓고 그리고 학급에 이제 그거를 카트 카트 끊어서 보여주면서 이제 방송실 사회 보면서 애들이 이제 각 교실에 가서 반응을 막 체크하고 애들한테 질문하고 하는 거를 우리 동아리 애들하고 수정과 동아리 애들하고 방송반 애들하고 합작으로 해서 그 유튜브 스트림야드 방송을 이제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라든가 저 가운데는 선생님 발표하는 모습이었고요. 그 밑에는 이제 한 3년, 3, 4년 전에 동아리 발표회 전시회 때 이제 했던 사진이고요. 그래서 할 때 동아리 발표회 때 좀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편이고요. 동아리 발표회 때 아웃풋이 있어야지만 이제 다음에 애들 2학년 애들이 이제 모집이 좀 되고 그 운영진 모집이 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수정과 사기 모집. 예, 죄송합니다. 마스크 <laughs> 벗으라고 해서. 네. 네, 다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인적 구성 어떤 부분에 신경을 썼느냐라고 했을 때 인적 구성이 2학년 4명, 3학년 4명 각 남자 둘 여자 둘로 구성을 했습니다. 딱 한 번만 남자 셋 여자 하나 <laughs> 있었고요. 계속 남자 둘 여자 둘로 이제 애들이 이제 뽑혔고 1학년은 이제 올해 22명 뽑혔고요. 그래서 2학년이 자율동아리를 강의를 진행하고 3학년이 창체 동아리 강의 진행하고 저는 옆에서 놀고 그리고 <laughs> 1학년 애들은 열심히 수업 듣고, 예, 그렇게 진행이 되고요. 이제 애들 출석 체크나 연락하는 거 다 학생 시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돈만 주는 거죠. 간식 사주고, 예, 품위만 하고, 예, 그렇게 이제 운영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연계 사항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자율동아리 연계, 자율동아리 우리 동아리 창체 동아리 들어오려면 무조건 자율동아리 해야 된다 라고 그걸 딱 못 받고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2학년, 3학년, 2학년 때 딱 뽑히면 3학년 때까지 무조건 끝까지 가야 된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고요. 제가 뽑지 않고 애들이 뽑기 때문에 선배가 딱 위에서 딱 있기 때문에요. 애들 못 나가요. 그런 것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학교 내에서 학생회 활동 꼭 참여해라. 그러니까 우리 수정과 운영진 이제 8명 중에서 1명 내지 2명은 꼭 학생회 지원하라 그래요. 부장이라든가 아니면 학생회장이라든가. 지금 현재 1기 그 수정과 그 이제 동아리장이 학생회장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내년에 3학년이 되는 아이가 학생회장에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학생회 활동도 같이 해라. 그래야지 학교 전체 그 일하는데 애들이 이제 포지션도 가지게 되고 쟤네들 수정가래. 근데 학생회도 한대. 그러면 이제 이게 뭔가 좀 이런 게 좀 있어갖고 그래서 그런 학교 활동도 열심히 참여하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연락책은 항상 이제 뭐 애들끼리 연락, 저는 이제 한 명 아니면 두 명하고만 연락하고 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습 장소, 요 부분 밑에 사진을 좀 보시면은 활동을 다양하게 이제 할 수 있도록 장소를 꾸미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교육, 저 사진이 다 컴퓨터 교육실입니다. 이쪽에 보이는 컴퓨터가 있죠. 컴퓨터가 이렇게 삥 둘러져 있습니다. 이렇게 미음자 형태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컴퓨터를 하기도 하고, 가운데 학생용 테이블에다가 이제 칠판 띄어서 갖다 올려놓고 발표 활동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쭉 의자 갖고 쭉 모여갖고 요 앞에 앉아서 강의 직접 아주 가까운 위치에서 강의를 진행, 뭐 발표 이런 거 진행하기도 하고요. 요 이제 그 아이스 브레이킹 활동 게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게임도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애들 이제 학생 책상 4개 갖다 놓고 4명 딱 서갖고 애들 좀 발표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요 영상 보고 있는 애들 옹기종기 모여서 쭉 모여서 가까이서 불 다 끄고 영상 보는 모습이고요. 요거는 이제 교구 스파이크 프라임이라든가 이런 이제 교구 같은 거를 만지고 하는 활동인데 바닥에 그냥 퍼대고 앉아서 해요, 그냥. 예, 그래서 곳곳에 퍼져갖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하고 바로 옆에 있는 컴퓨터 가지고 하고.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모둠 활동 하는데 책상 하나당 4명이 삥 둘러 앉아갖고 가까이 모여서 모둠 활동할 수 있게끔. 그래서 컴퓨터 교육실이 컴퓨터가 이제 데스크탑인데요. 이렇게 미음자로 되어져 있고 저 앞쪽에 학생용 책상 10개를 따로 딱 갖다 놓고 있고요. 그리고 그 칠판이 지금 요 화면에 칠판이 보이는데 칠판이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쪽 가운데 칠판이고 옆에 게시판이 2개 있잖아요. 게시판 하나 떼어내고 거기에다가 사물함 박아 넣었고요. 거기 있는 칠판을 떼어내서 아까 여기 요걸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버리지는 않고요. 그래서 그렇게 기존 실을 이제 재구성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 장소가 다양한 활동을 소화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꾸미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세우기. 예, 세우기에서 아이들이 이제 학년 단위로 이렇게 위신 세워준다 그래야 되나? 아니면 애들 약간 어깨에 뽕이 좀 들어갈 수 있게끔 이제 그런 부분들 조금 신경 쓰고 있는데, 3학년 아이들이 이제 창체 동아리가 정규 교육 과정이기 때문에 그거를 3학년 애들한테 맡겼습니다. 그 다음에 동아리 전체 활동이나 스케줄 같은 것들을 3학년 애들한테 맞췄습니다. 3학년 애들 입시가 걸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율이고 뭐고 애들이 중간에 늦게 하고 그러면은 계속 쪼아갖고 11월 달까지 다 마치게끔 자율동아리 뭐든지. 그래서 마지막에 11월, 12월 달에 온전히 그냥 동아리 발표회만 준비할 수 있도록 다 땡기고요. 그다음에 진학 상황도 좀 챙깁니다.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3학년 아이들은 자소서도 좀 봐준다던가, 그래서 아이들이 잘 되는 게, 3학년 아이들이 잘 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 외부 그 이제 전체 위상 세우기 부분에 보면은 학생 동아리 발표, 작품 전시 발표 외에도 외부 대회도 내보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얻어 걸려서 하나 딱 이렇게 시상을 하면은 그래서 이제 그때 시상했던 아이 중에 한 명 이제 과고 갔고요. 그리고 이제 또 그 다음에도 매년 매년 한 명씩은 또 괜찮은 학교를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외부 활동도 시키고 학교 활동을 학생 활동과 함께 이렇게 정말 이렇게 바쁘게 시키고 그거를 다 자소서로 쓰게 하니까 애들이 좀 3학년 때 좋은 고등학교 가는 애들이 한두 명씩 나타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2학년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제 창체 동아리 보조 강사 역할을 하면서 구경하고, 그 자율 동아리는 주강사 역할을 하고, 자율 동아리는 그 컴퓨터 교육실에서 모여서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미트 이용해서 온라인으로 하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그렇게 1학년 학생 관리는 2학년이 할 수 있도록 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학교 동아리 발표에 무조건 참석하는데 조금 제가 그 창체부장님한테 얘기를 해서라도 공간 조금 더 달라고 얘기하고 작품 좀 더 많이 내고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동아리 발표할 때 항상 학생들이 와서 설명하게 하고요. 예, 그런 식으로 아이들이 계속 참여하게 합니다. 그리고 학생회 임원, 그다음에 학급 회장 무조건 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대신에 잠 안 자고 스케줄 관리 네가 해야 된다. 그러니까 2학년 처음에 딱 뽑힐 때부터 딱 대놓고 얘기하는 게, 너 스케줄 관리 네가 못하면 너 운영진 못한다가 딱 못 박는 겁니다. 그래서 밤 12시에 자도 친구들끼리 협의해서 한 거는 해내고, 일요일 날 해서 해내고, 예, 그렇게 하라고 시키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스스로 정말 자기 주도적으로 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채우기로 이제 어떤 내용들로 이제 동아리 활동을 채워 나가느냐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가장 처음에 하는 건 팀 빌딩 활동을 꼭 넣습니다. 아이스 브레이킹 활동. 그래서 저거는 이제 발목을 붙여라라고 하는 이제 그 아이들이 발목을 서로 붙여서 그 끈은 없어요. 그냥 발목 붙여서 떨어지면 아웃. 다시 처음부터 일정 거리 이동하는, 여기 믿고 쓰러지기라고 하는 활동이고요. 두 가운데 있는 사진은 그래서 그런 서로 친해지고 얼굴 익히고 하는 그런 활동 초반에 꼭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율동아리나 자율동아리는 무조건 학생 희망에 따라 너네가 알아서 해라. 그 다음에 발표회 준비도 너네가 만들고 싶은 거 만들어라. 그래서 가능한 한 아이들한테 다 맡기는 편입니다.
대신에 이제 뭐 필요하다 그러면 그런 건 다 지원해 줘야 되죠. 그리고 특히 아까 앞서 발표에서도 그 외부 자원, 외부 강사 얘기하셨는데 저도 필요하면 외부 강사를 많이 활용하는 편이고요. 1년에 한두 번은 꼭 외부 강사에서 듣고 싶은 강의 있으면 이제 하고, 여기 왼쪽 위에 있는 이제 첫 번째 사진은요. 올해는 VPython 강의를 온라인으로 선생님 초빙해갖고 운영진 학생들만 강의를 시켰고, 그리고 운영진 아이들이 VPython 실제로 아이들 대상으로 가리키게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스파이크 프라임 활동 모습이고요. 네, 그림이 잘 안 보입니다. <laughs> 네, 옆에 있는 요거는 올해 이제 소프트웨어 AI 체험 부스라고 하는 걸 운영했는데, 그때 이제 우리 아이들이 운영진으로 참여하고 작품도 내고 그걸 설명하고 교장 선생님 오셔서 보게 하고, 예, 그래서 그런 활동도 진행했고요. 창체학습 내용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각급 기관 발표 컨텐츠 같은 것들 주로 이용했습니다. 제가 이거를 다 만들어서 제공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고, 잘 만들어진 자료 책으로 그냥 딱 파일로 주고 여기서 골라서 해라 라고 해서 옆에 있는 이제 내용들이 그런 책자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그 발표를 드렸고요. <laughs> 좀 빨리 마쳤네요. 네.
네, 선생님 발표 감사합니다.